안녕하세요. 축복받은 남자 유다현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저도 아주 기대가 되는 그런 피규어입니다. 드래곤볼 피규어인데 이게 국내에서는 어, 유튜브에서는 제가 이제 최초 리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, 블로그라든지 뭐 카페 뭐 이런 곳 있잖아요. 예, 뭐 그런 데서는 올라온 게 몇 개 보이더라고요. 근데 어, 물론 외국 유튜버들은 많이 올리셨겠지만 한국 유튜버 중에서 유튜브에 이 제품을 올린 분들은 없는 것 같고 제가 최초인 것 같습니다. 자, 피규어 아츠제로 자넨바입니다. 자넨바. 네, 드래곤볼 Z 극장판 중에 제일 강한 녀석이죠. 마인부랑 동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일단 정면, 측면, 측면에도 이 자넨바 피규어의 모습이 쫙 나와 있죠. 그리고 반대쪽 옆면, 그리고 뒷면, 그리고 윗면, 그리고 아랫면에도 그림이 이어져 있습니다. 네, 그러면은 개봉을 해 볼게요. 이거는 제가 중고로 산 건데 판매자분께서 너무 친절하시고 포장도 잘 해주시고 너무 최고의 판매자분이십니다. 저도 이제 드래곤볼 쪽을 좀 아츠제로 위주로, 아니 아츠제로 위주라기보다는 뭐 아츠제로, 어라이즈, 리얼 맥코이, 에스에이치에프 이런 좀 고가들 위주로, 아 고가라고 해야 되나? 아 고가는 아니고 물론 뭐 고가인 것도 많지만 좀 고퀄리티 위주로 좀 모아볼까 합니다. 예. 제일복권이나 뭐 일반 반프 이런 것도 뭐 마음에 들면은 사겠지만 이제 좀 아츠제로나 리얼 맥코이, 어라이즈, 에스에이치에프 이런 거를 좀 사볼까 하고 있습니다. 예, 자, 일단 박스 바로 개봉해 볼게요. 저도 너무 기대되는 제품입니다. 예. 이게 또 일본 내수용이네요. 여기 금고양이 스티커. 이 제품은 시, 아, 실물을 예전에 본 적이 있는데 예전에 서울 가서 봤거든요. 서울에 놀러 가서 봤는데 어, 생각만큼 괜찮은데 제가 이제 구매를 한 건 처음이죠. 예. 오, 이런 식으로 돼 있구만. 네, 일단 블리스터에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. 포장이 아주 생각보다 튼튼해서 파손 걱정은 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네. 네. 자, 그냥 뜯으면 되나? 아, 이야, 자넨바. 이야, 자넨바의 검, 자넨바의 칼날. 예. 요건 뭔지 아시나요? 예. 이거 근데 요즘에 어리신 분들은 그 시절 드래곤볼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, 이게 이제 그 시절 드래곤볼 극장판 중에 제일 셌죠, 자넨바가. 어릴 때 참 좋아했었는데, 자넨바도 좋아하고 오지토도 좋아하고, 저는 자넨바랑 브로리를 좋아했어요. 강하기 때문에. 예. 힐데건 이런 애들도 강하지만 뭔가 뭐 포스나 이런 게 브로리는 너무 사벽이고, 예, 자넨바도 와 진짜 멋있다. 아, 정말 잘 샀네요. 예. 와, 엄청 괜찮은데요. 예. 와, 진짜 실물 엄청납니다. 진짜 잘 샀네요. 역시 나의 선택이 맞았어. 예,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굉장히 멋있습니다. 실제로 보면은. 아직 칼라를 안 끼운 상태고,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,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예. 어, 일단 도색 퀄리티도 엄청납니다. 그리고 요 구슬 같은 거 요거 반짝이는 거 아시나요? 예쁜데 이게 이제 그 저승에 있는 그거죠. 예. 자, 이제 검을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. 예. 이게 망가지면 안 되니까 조심조심. 음, 요렇게 끼우면 되나? 오, 검 끼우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. 와, 검까지 끼우니까 진짜, 와, 높이가 엄청나고, 오, 진짜 최고입니다. 예. 역시 경품이랑은 급이 다르네요. 예. 정말 최고의 제품. 예. 그리고 또 제가 요즘에 원피, 아니 그 뭐야, 그거, 그 드래곤, 아니 뭐지? 아 그래, 그 포켓몬 카드도 모으고 있거든요. 오늘도 사왔는데, 포켓몬 카드는 카드깡 하는 영상을 제가 전에 찍었었는데, 제가 뭐 편집도 없고 하다 보니까 너무 좀 지루할 수도 있겠다 싶어서 어, 카드는 좀 어떻게 할지 고민입니다. 예. 수집은 하는데 유튜브에 올릴지 말지 좀 고민이고, 아니면 여러분들이 댓글 남겨주시면 좋은데, 제가 이제 뽑, 뽑힌 것 중에 좋은 것들만 이렇게 보여드려도 괜찮을지 댓글 부탁드리고, 아무튼 오늘의 이 아츠제로 쟈넨바 정말 최고입니다. 예, 정말 최고예요. 예, 이게 이제 외국에서도 평이 좋다는데 좋을만 합니다. 진짜 도색 퀄리티 엄청나고, 와 진짜 이거 와, 요, 요 표현 엄청납니다. 아이고, 아츠제로, 드래곤볼 아츠제로도 열심히 모으고 싶네요. 네. 자, 지금 이제 제가 이제 옷을 방송 찍을 때 방에서, 제 방에서 찍거든요. 그래서 이런 민소매를 입고 찍잖아요. 근데 <laughs> 제가 사실 제가 제 방송을 찍어 놓고 제가 안 본단 말이에요. 거의 그냥 올려놓긴 하는데 제가 직접 보진 않아요. 예. 물론 본 것도 몇 개 있지만, 그래서 이제 안 보다가 어, 어떻나 싶어서 얼마 전에 한번 보니까 안 그래도 지금 몸매가 좀 저질인데 이런 나시 입으니까 좀 더욱 좀 별로라서 그 반팔티를 입고 해야겠다 했는데, 이게 또 저 제 방에는 에어컨이 없습니다, 일단. 그리고 방문을 닫아 놓기 때문에 여름에는 좀 너무 더워서 지금 땀도 많이 나는데, 그래서 어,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좀 <laughs> 너무 더워서 또 괜히 반팔티 또 땀에 젖어서 또 빨아야 할 수도 있고 하니까, 덥고 하니까 좀 부탁드리고, 또 반팔티 입을 때도 있을 겁니다. 또 겨울에, 어, 겨울에도, 겨울엔 제 방이 좋죠. 겨울엔 제 방이 따뜻하니까. 네. 아무튼 아츠제로 쟈넨바 고민 중이신 분은 강추입니다. 강추. 진짜 최고예요. 네. 자, 아무튼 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얘가 드래곤볼 Z 극장판 중에 제일 센 놈입니다. 빌런 중에서는. 네.